국민들을 보고 정치하지 않고 자기한테 공천 주는 사람들만 보고 정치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야 산청군이 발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우리 허기도 군수님께서 더불어민주당으로 오셨습니다. 이제는 산청군에도 국민들이 눈 부릅뜨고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제대로 하면 허기도 군수님, 군수님처럼 다시 한번 밀어주고, 제대로 못하면 확실히 바꾸는 그런 지역으로 만들겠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정치인들에게 확실하게 경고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맙습니다. 국민 여러분. 민심을 거슬려면 어떻게 되는지 이번 선거에서 확실하게 보여주십시오. 제가 우리 허기도 군수님과 함께 완전히 새로운 경남, 그리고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되는 새로운 산청을 함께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